거리가.
어, 어저께
아, 됐다, 됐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청정원에서 나온 비빔쫄면 준비했고요.
전
비빔쫄면하고 찐만두, 계란 후라이하고 만두야, 그리고 김치,
만두.
소고기 뭇국, 그리고 혹시 모자랄까봐 밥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 소고기 국 다다.
응. 아버지 다 드시고.
아무도나. 음. 이거 말주드나.
응.
왜 그래?
맛있다고.
싸먹나.
응, 그래.
응?
응, 먹고 주고.
아까 실시간 스트리밍 할랬는데 아무도 안 들어올까봐 <laughs> 녹화 안 하고. 짠!
음, 많아. 많아 본다. 사무라이.
쫄면 두 개밖에 없어. 마지막이래.
처음 먹는 거야.
응?
처음 먹는 거야.
전날 사날 묵다 아이가.
음.
만두가 잘 나왔어.
음, 맛있다.
맛있지?
음.
다음에 이 만두만 사 먹자.
음.
만두 진짜 맛있네.
음, 그 여자 같다.
응?
그 여자. 뭐, 달려라 하는 할 때 그 여자.
뭐?
여자 이름 뭐지?
응? 누구? 누구 닮았다고?
응.
누구?
달려라 하니 할 때.
응?
달려라 하니.
좋으네.
응.
음, 상추 맛있다. 상추 주말에 또 사러 가야겠다.
응. 아, 그냥 떠오르는다. 엄마, 엄마. 안 돼.
음, 입이 작아갖고 많이 먹도 못한다. 요즘은 익은 사람이 부럽다.
겉모습은 크잖아, 입이.
응?
입이 겉모습은 크잖아.
많이 커야지. 음, 완전 맛있네. 매워갖고 목을 탁 친다.
아버지 오늘 안 맵다던데.
<coughs> 매운 향이. 아, 이건 물입니다, 물. 저건 안 되나? 나도 쓰면 안 된다. <laughs>
티 나오는데, 이거.
음, 음, 다 들어있어.
응?
아니, 다 들어있어.
응, 당분간 계란 먹지 마.
당분 아무것도 미지 마.
응, 콜레스테롤 높.
영양제 좋다는 거 좀 삼해야 되겠어.
안 매운데 소고기 있고.
응?
안 매운데.
아니, 순간 들이킬 때 직접적으로 맵진 않고.
응. 아버지 오늘 뭐, 내일 부산 간다고.
만두가 나는 한번 무면은 물리는데 안 물리.
얼굴 내 얼굴 다 나왔다고 봐.
응?
내 얼굴 다 나왔다고.
언니 얼굴 다 나왔다고?
응.
내가 편집해줄게.
맞다.
얼굴 안 나왔다. 얼굴 없구만 그런다.
나왔어, 공부가.
나를 잘 먹나?
음, 음,
부끄러워서.
음. 밥 먹는 걸 왜 올리는 거라고?
현숙이는 먹방 이걸 모르더라고.
음,
유튜브 자체를 모르더라고.
음,
걔 내가 크리, 크리에이터가 직업 가진 사람들 그 얘기했더만. 어, 그 사람들은 안다고.
음,
그 사람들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라고.
음. 하다도 별짓을 다 한다더만.
응?
하다 손을 찢어가라 이거. 하다가 별짓을 다 한다더만 이보고.
김치가 완전 맛이 들었다.
음,
맛이 춥더나.
음, 조금. 어, 나 아까 저기 텔레비 안 봤다 이가. 그래, 잠깐 졸았어.
응.
내가 이미 자는데 말 안 하려는데 갑자기 텔레비가 안 나와가지고 야, 그래서 미안하다고.
응. 응.
어, 죽을 때 다 했네. 응. 이거 미안하다고. 이거 안 한 거고.
응.
응. 그래갖고, 응. 응, 미안하다면서. 말 다 좋아하면서.
좋아, 그냥. 음. 이해심이 좀 많아졌네.
내 부산 간다고. 삼 일 자야 된다고.
음.
어디서 살 건데 했더니 하룻밤 자는데 얼마냐고.
어디서?
음. 음.
숙박시설.
음. 그거 모르나 이런 건지.
응?
모르나?
모르지, 어떻게 하나 안 가봤는데.
안 가봐도 여관 사람들하고 얘기도 했을 끼고 그 지나가다 보면 불빛이 지킨 것도 있잖아.
그 밑에 내려갈 일이 없으니까.
길 가다가 오만탕 샀지 문 열었네 문 닫았네 다 보면서 그건 뭐 보나.
그건 없, 요즘 이만 없잖아. 여기는 그래도 삼만 원 일 타가.
음, 삼만 원.
부산 같은 데는 오만 원, 육만 원 해가.
그치.
그 정도 한다 했더만. 그래 비싸냐고.
음. 언제 부산 갔니?
응.
부산 왜?
만나볼 사람이 없다고.
그 옛날에 부산에 가갖고 만났던 사람 그 사람 만나러 간 거 아이가?
음, 뭐 누구 뭐 아줌마 만난다고. 그, 찜찜해. 내가 있어봐라, 나 어디가나.
음, 자고 오나?
하면 가고 거.
삼 일. 삼 일이나. 진짜가? 그래서 누굴 만나러 가는데?
그냥 이런, 이런 저런 사람.
혼자 뭔 일 있는 거 아이가?
음, 그냥 이런 저런 사람.
삼 일째 갈 돈도 없다 이가.
노인회관에 안 못 나가, 못 가니까 심심한갑지.
아무리 심심해도 삼 일씩이나 갔다 온다고.
음.
하루도 하룻밤도 깝깝해갖고 못 있는 사람이.
너무 집에서 잔단다. 지하철만 자고, 안 가면 숙박시설 자고. 내가 언제, 언제 그래야겠다면서.
음.
양, 양정 가서 자겠더만. 그건 안 간단다.
여기 갖고 양정하게 그 시에 자면 되지.
그건 안 간다.
어?
그건 안 간다.
왜? 왜 또 무시?
삐끼다.
마산 안 왔다고? 마산 일이 있어서 안 갈 건지. 빼길도 많다.
자기 때문에 안 온 걸 모르고.
음.
배불러. 그냥 몰라.
잘 모르다. <laughs> 테레비를 안, 켜- 테레비를 꺼서 배가 부른갑다.
응.
그죠?
응.
방송도 방송이지만 테레비 끄고 보면 되겠다.
응.
조금만 먹어도 배불러.
음. 음, 까불어, 까불어.
아침에 집 준다고 가만히 있더만. 까불던가 봐.
팔짝팔짝 뛰고 까불어.
시큼스 어디 갔노?
잘 들어가자네.
떠나는가 봐. 저거 저거 집도 있을 때도 심, 덜 심심하겠다. 음, 하루 종일 의자 앉아갖고 하는 일도 없이.
하천대 고비 갖고 하천에서 놀 때마다 하천 내가갖고 막 한바탕 하고.
음.
음, 고기를 엄청 신경 쓰는갑다.
음.
그자? 고기가 희한하게 맛있지?
음. 아버지도 만두가 맛있다더라.
맞아, 나. 나 두뇌가, 두뇌 쓰는 것도 모르는데 고기가 부드럽더라고.
음, 맛있네.
음. 그,
나 만두 잘 안 먹는데, 나는.
음. 나도 한 번 먹고 나면 안 먹거든. 희한하게 맛있네.
안 짜니까. 요즘 요즘 나오면 짜더라고.
음.
아, 배불러. 꾸역꾸역 밥만 먹고 배부르다.
밥 먹을 때는 꾸역꾸역 밥만 먹으란 말이 그 말이다 그래.
<laughs> 좀만 먹어도 배부르네, 진짜. <clears throat>
음.
아, 새벽에 안 먹어요. 새벽에 먹으니까 대번 몸이 막 무겁다.
새벽에 먹으면 안 돼.
음, 어휴, 무겁다, 무겁다, 몸이.
음.
그동안 가벼웠습니다. 아, 쓰레기통 일벌로 이래가지고 엄청 없어 아프다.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갖고.
음, 나. 나 배부르다, 씨. 배 터지겠다, 씨.
음, 그 먹고, 그거 다 먹는 사람들 진짜, 와. 대단한 사람 존경스럽다.
음.
와, 진짜 다, 진짜 존경스럽다. 나는 못하겠다.
일적게 먹는데도 살찌는 건 뭔지 알아.
나이스, 나이스.
젊었을 때도 그런 마른 편 아니었잖아.
체질이.
저질, 저질 체질이 조금 먹는데도 살찌고.
음.
움직임이 없다는 거지.
엄마는 전화기가 꾸지갖고 어플이 안 깔린다고 오빠한테 전화기 바꿔주라 했다 하더라고.
음. 음.
전화기 바꿔가 깔아준다고.
음. 음, 본다 안 본다 해서 그만. 너무 맞아. 해달랄 거다. 야, 고기 육수 많이 남은 거짜지.
나 그래도 다 먹다.
응, 다, 다 못 먹다. 다시 버리긴 아깝다. 너무 맛있었어.
음.
밥 말으면 진짜 맛있는데.
음.
다 떠났다가 나중에 전자레인지 데펴갖고 내일 아침 말아먹어. 그럴까?
콩아.
아, 내 도저히 못 먹겠다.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먹어. 너 사는 내 무릎 위해서 꼭 사야 되는 이유가 뭐고?
맛있어.
음, 나 오늘 너무 피곤하던데. 잠이 막 미친 듯이. 어제 잠 진짜 제대로 못 잤다.
캔디는, 캔디 막내, 막내가 피부가 좀 안 좋단다.
누가? 캔디?
캔디 동생.
왜?
캔디 막내. 음, 그 집에는 다 맨 막내가 피부 안 좋은 거 빼고는 다른 거는 별 이상 없다고.
뭐, 야는 왜 그렇지, 그러면?
이 년 동안 키우면서 음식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, 그걸 무시 못해요. 진짜 나쁜 생각까지 하면은 내, 뇌에 문제가 있어.
근데 서, 내 문제는 건 유전적인 그런 게 많던데 보니까.
저 엄마 호두는 아직까지 뭐 건강 이상 증세는 아직 안 보이니까.
내 생각에는 어릴 때
그럴 때,
푹 못 자고 막 이래서 그런 것 같아. 아주 시끄럽고 해서.
그럴 때 하치한테 한 발 친가 이가 머리.
음, 한 번도 그런 적 없다.
음,
이제 나왔어, 왕방울. 좀 잘락하면 시끄럽고 시끄럽고 그랬다가.
그렇지.
음.
아.
푹 자야 되는데. 한 숟가락이면 맞아 먹어야 되는 거야, 이거.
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, 구, 구독 부탁해요.